안녕하세요. 오늘은 단명하는 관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단명, 좀 섬뜩하죠. 이제 오래 사는 게 어쩌면 뭐 좋다고도 다 얘기하는데, 특히나 이게 단명하는 상이 이렇게 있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 분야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인중이 짧거나 어떤 가루 어떤 금이 있거나 뭐 흉터 이렇게 있는 사람들, 눈이 너무 크고 눈이 너무 큰데다가 촉기가 없는 사람들, 즉 눈이 초점이 흐리고 또 산만하고 눈동자에 힘이 없고 눈썹과 눈 사이가 좁다. 이거는 이제 우리 그 유케미에서도 아반미라고 그러죠. 특히나 또 숨소리가 또 짧은 사람들, 말은 시작을 했으나 끝이 없는 사람들, 그 말끝이 흐르다 어떤 용두사미, 유두무미처럼 그런 사람들, 또 목소리에 힘이 없는 사람들, 어떤 고저가 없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단명한다 하고, 귀가 얇고 또 탄력이 없으면서 이주가 없는 사람들, 그렇지, 여기 이주라 그러죠. 이게 수주라 그러고 이주라 그럽니다. 이런 부분이 없는 사람들, 또 인중이 너무 짧아요. 그래도 인중선이 분명치 않아. 이런 거기다 점이나 무슨 뭐 사막이나 뭐 이렇게 거기가 어둡거나 뭐 이러신 분들을, 또 입을 벌리고 있거나 이 걸어 다닐 때도 입을 벌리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또 잠을 잘 때도 입을 벌리고 자는 사람들, 이거 단명한다 그러니까 주위에서 그런 모습을 봤으면은 좀 이렇게 케어를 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특히나 몸집은 큰데 목이 가늘어. 이런 사람들은 진짜 좀 건강관리를 특별히 신경 써야 됩니다. 얼굴이 창백하고 너무 또 붉은 사람도 단명한다 그러고, 엉덩이를 흔드는 사람들, 일보삼료라고 그러죠. 여자의 천안상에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일보, 한 걸음을 걸을 때 세 번 엉덩이를 흔드는 사람들, 또 이마가 낮고 삼첨육삭이라고 그러죠. 삼첨육삭, 삼첨육삭이라고 그러죠. 삼첨육삭이란, 삼첨이라는 게 뭡니까요? 이마가 뾰족하고 준두가 뾰족하고 턱이 뾰족하다는 걸 삼첨이라고 그래요. 또 육삭이라는 거는 상정 2부, 중정 2부, 하정 2부가 삭했다는 거죠. 함했다는 거죠. 이런 분들은 비빈죽이라고 그러죠. 비빈죽이요. 그렇죠. 이 비빈죽이요. 비빈이라고 그런다. 비빈죽이요. 그렇죠. 이게 비빈죽이라고 그러죠. 비빈죽이요. 이러신 분들은 가난하지 않으면 일찍 죽는다는 거예요. 돈을 벌만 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러신 분들은 매사 어떤 덕을 많이 쌓아야 되겠죠. 또한 성격이 급하고 항상 비관적인 사람이 있어요. 불만투성인 사람이 있어요. 욕구 불만이 많고 이러신 분들도 단명한다 그러니까. 또 눈을 뜨고 자는 사람들, 특히나 이러신 분들은 비명행사한다 그러니까 진짜 이러신 분들 주위에서 그렇게 눈을 뜨고 자고 있는 분들 보면 그거는 진짜 옆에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또 상근이 낮고 상근이 낮은 데다가 여기를 상근이라고 그러죠. 산근이라고 그러죠. 산근, 뿌리근자 써서 이 상근인 이 자리는 지렛궁이라고도 하는데 이 자리가 낮고 코 비량이 짧아요. 이런 사람들은 또 단명한다 그러고, 뒤통수가 납작한 사람들, 우리 침골이라고 그러죠. 여기 그 노루 뒷꼭지처럼 생긴 사람들, 침골이 없는 자, 또 수골이 없는 자, 이 귀 뒤에 수골이죠. 이 귀 뒤에, 이 뒤에 뼈가, 우리 귀 뒤에 만져보면 뼈가 만져집니다. 이런 자리가 이렇게 약하거나 없는 사람들은 좀 단명한다 그러니까, 또 몸집에 비해 등치는 뭐 안암산만하게 큰데 목이 너무 가늘어. 이거는 좀 문제가 많지요. 우리가 아기가 태어나면은 뭐부터 봐요? 목이 굵은가 안 굵은가를 먼저 봐야 되겠죠. 목이 굵은 아이를 태어났다 그러면은 그 보험도 많이 안 들어도 됩니다. 근데 목이 너무 가늘게 태어났어. 그러면 보험을 많이 들어야 되겠죠. 목이 가늘다라는 거는 어떤 뭐 스트레스나 이런 게 좀 많이 좀 받지요. 우리가 좀 목이 가늘어서 뭐 슬픈 짐승이 뭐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목이라는 거는 좀 굵어야 됩니다. 그래야 건강 관리 또 잘하실 거고, 또 그렇다 해서 목이 너무 굵은 사람들은 뭐가 있어요? 건강 염려증이 있어요. 그래서 지나치게 건강을 염려해서 좀 주위 사람들로부터 빈축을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얼굴이 작고 또 코가 낮아. 얼굴이 작은 데다가 또 비량이 낮아, 코가 낮다라는 거는 또 콧망울이 없어, 거기다가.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또 비명 행사할 수도 있고 또 단명한다 그러니까, 귀가 얇고 귀 이쪽이죠. 귀도 이게 천지인으로 봤을 때 이게 천지인이죠. 이게 천 쪽이 뭐 오그라지고 막 쭈그러지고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이 있으면 단명한다 하니까, 지금 이상 더 많은 얘기를 지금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덕을 많이 쌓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천수를 누릴 거라 봅니다. 감사합니다.